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루에 한 문제 30번 오랜만에 찾아온 KMO 2차 기하 문제입니다. 네, 한동안 영재고 내신 문제 위주로 했는데 너무 이쪽에 또 포커싱을 맞춘 것 같아서 한번 KMO 2차 문제도 갖고 와봤어요. KMO 2차 문제가 근데 갖고 오기가 애매한 게 문제 푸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laughs> 보통 뭐 2차 수업 하는 것도 한 6시간, 6문제 풀면 한 2시간, 3시간 지나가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뭔가 하루에 한 문제씩 하기엔 좀 버겁다 해야 되나? 거기에다가 또 영재고 내신 문제로 하는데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요즘 그 영재고 내신 문제도 뭐 실제 기출문제를 좀 갖고 와서 하는 것도 있거든요. 그 영재고 내신 기출문제를 그대로 있는 기출문제라고 갖고 오면은 저작권에 걸려요. 제가 직접 걸려봐서 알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걸 이렇게 돌려서 얘기해서 갖고 와서 아, 문제가 이렇게 나오니까 너네들 너무 겁먹을 필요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데도 그냥 문제가 어렵다고 막 그러시는 분들을 보면은 아, 내가 문제를 학생들한테 직접 보여주는 게 그냥 1도 의미가 없구나. 역시 이 입시판은 문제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여론전이구나. <laughs> 지금 그런 것들을 많이 느낍니다. 어차피 이거 듣는 사람 없으니까 그냥 편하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제가 얘기해봤을 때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쪽 입시가 그냥 아예 없어지는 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너무 음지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사실이 별로 중요하지 않은 느낌? 약간 실제 시험 문제는 강아지 푸들 한 마리인데 이제 사람들이 그 강아지 푸들을 약간 호랑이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느낌이 좀 없잖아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씩 이최비를 운영하는 입장에서도 좀 한숨이 나오고 마음이 아프고 뭐 제 알 바 아니지만 뭐 그런 상황인데 어쨌든 문제를 볼게요. 이 문제는 호랑이입니다, 여러분. 뒤지기 어렵습니다, 여러분. 못 풀어요, 이거는. 저도 못 풀었습니다. 이 문제는 뭐 지금이면 풀겠지만 제가 이 문제를 언제 처음 접했냐면은 2007년, 2008년 중등부 KMO 할 때 처음 접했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배우면서 이제 각체바에 대한 풀이가 있어요. 이제 각체바에 대한 풀이는 좀 재미가 없어서 제가 그냥 게시물로 올려드릴 건데, 각체바가 아니라 좀 아름답게 푸는 풀이를 한번 설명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에 대한 배경 지식으로 여러분들은 데자르그 정리하고 파스칼의 정리를 알아야 되는데 일단 파스칼의 정리가 진짜 겁나 중요하거든요. 되게 중요한 정리예요, 파스칼의 정리는. 그래서 제가 요거에 대한 부분은 이미 유튜브에 좀 잘 찍어 놓은 게 한 3년 전 영상이 있어서 그걸 링크 제가 첨부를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데자르그 정리, 그거 보고 이거 들으셔야 됩니다. 데자르그 정리라는 거는 뭐냐면은 아마 뭐 입문 과정에서도 잠깐 했을 텐데 삼각형 ABC하고 삼각형 A', B', C' 있을 때 AA'과 BB'과 CC'이 한 점에서 만난다. 그러니까 얘는 뭐하고 필요 충분 조건이냐면은 뭐하고 필요 충분 조건이었죠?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사실 납니다. AB와 A', B'의 교점을 X, BC와 B', C'의 교점을 Y, CA와 C', A'의 교점을 Z라고 할 때 아, X하고 Y하고 Z가 동일직선이다. 이거하고 이제 필요 충분 조건이거든요. 요걸 이제 사형적 관계라고 얘기를 하는데 네, 뭐 아무튼 필요 충분 조건이고 증명은 간단합니다. 뭐 조화점열 그 할 때 하는 사형기하로 조화선다발로 할 수도 있고 그냥 메넬라우스로도 할 수 있거든요. 뭐 이거는 네이버 검색하시면 잘 나올 거고, 파스칼의 정리는 겁나 중요한데 이거 설명하려고 그러면 한 1시간 써야 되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요거는 제가 유튜브 링크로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KMO 입문 수업을 할 때 데자르그하고 파스칼의 정리를 많이 하는데 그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메넬라우스의 활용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이거를 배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데자르그하고 파스칼을 써먹으려고 배우는 게 아니라 메넬라우스라는 그 정리를 잘 써먹기 위해서 배우는 증명으로 데자르그하고 파스칼을 배워요. 근데 데자르그하고 파스칼을 써먹는 거는 여러분 중등부 KMO에도 어려워서 출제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그림에서 데자르그하고 파스칼을 써먹기가 되게 어려워요. 특히 이 문제를 풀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대부분 각체바로 접근을 많이 하거든요. 왜냐하면 한 점에서 만난다고 그림이 이렇게 이쁘게 나오면은 뭔가 체바의 그 느낌적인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얘를 데자르그하고 파스칼로 어떻게 푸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옛날에 어떤 외국인이 달지 그린버그라고 옛날 매스링크에서 되게 유명하셨던 기하 선생님이 푸신 풀이인데 <laughs> 제가 중학교 때 너무 인상 깊어가지고 아직도 기억하고 있거든요. 그 풀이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지금 9월 15일 오전 12시 30분인데 비가 옵니다. 저는 이걸 찍고 운동을 갔다 올 계획입니다.
자, 여러분, 그림이 이렇게 만들어질 때 AL과 BM과 CN이 한 점에서 만남을 증명을 하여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 데자르그의 정리를 뭐라고 인식을 해주는 거냐면 A'라고 인식을 하고 얘를 B'라고 인식을 하고 얘를 C'로 인식을 해주면은 결국에 AL과 BM과 CN이 한 점에서 만난다. 얘는 뭐하고 필요 충분 조건인 거예요? 얘는 AB 어디 있습니까? AB니까 그냥 AB죠. AB와 뭐시기? A', B', LM, 그 다음에 BC와 뭐시기? BC하고 뭐시기? MN, 그 다음에 CA와 NL의 교점이 뭐다? 동일 직선이다. 이거하고 필요 충분 조건인 거죠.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얘를 증명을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즉 내가 여기에다가 MN, 요 MN하고 뭐시기? BC의 교점. 자, 여기에 MN과 BC의 교점을 잡을 건데 얘를 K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NL과 CA blah blah CA의 교점을 내가 얘를 Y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LM과 AB 뭐 어딘가 있겠죠? 저기 가는 놈을, 저 놈을 뭐라고 부를 거냐? 뭐 Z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결국에 뭐인 거를 보여주면 된다는 거야? KYZ가 동일 직선이다를 보여주면 되는 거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한번 파스칼의 정리를 좀 써볼 건데, 파스칼의 정리를 어떻게 쓸 거냐? 그러니까 이거를 꼭 보고 오셔야 돼요. 파스칼의 정리라는 거는 그 A, B, C, D, E, F로 읽기보다는 네이밍을 정해주는 게 좋거든요. 1, 2, 3, 4, 5, 6 이렇게. 자, 일단은 얘를 육각형 어떻게 읽어줄 거냐면은 F1, D1, D2, E2, F2, E1이라고 잡을게요. 자, 그러면은 1, 2와 4, 5의 교점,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잡아주는 거거든. 이렇게 만들 수 있도록.
얘가 이미 지금 뭐예요? 원에 내접하는 육각형이니까 파스칼의 정리는 무조건 통하잖아요. 아, 그러면은 F1, D1의 교점과 뭐시기? E2, F2의 교점이 뭐예요? N이 되고, 그 다음 D1, D2와 F2, E1의 교점이 뭡니까? D1, D2가 뭐예요? 지금 뭐 BC잖아요. 그럼 E1, F2가 뭔진 모르죠. 그러면은 E1, F2가 뭔지는 몰라도 봐봐. 나머지 4, 5와 6, 1 D2, E2와 E1, F1의 교점이 뭡니까? E1, F1과 D2, E2 어디 갔어? M이잖아요. 야, 그러면은 이미 N, M 뭐시기? K가 동일직선이니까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K가 되는 거고, 즉 얘는 뭐 직선 위에 있는 거예요? E1, F2 위에 있고 MN 위에 있는 거죠. 즉 우리가 여기서 파스칼의 정리를 씀으로써 무엇을 알 수가 있냐? E1, F2, K는 뭐식이다? 동일 직선이다. 와우. 야, 그러면은 우리가 E1, F2, K가 동일 직선이라는 거는 결국에 나머지도 마찬가지죠. 그러면은 이 M이라는 거는 어디 위에 있는 거예요? M이라는 거? M이라는 게 아니라 요 Y라는 거는 D2F1Y, 즉 마찬가지. 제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마찬가지 likewise D2F1 뭐시기? Y. 그 다음에 또 어디 갔어 한 놈? Z E2 D1 E2 Z가 뭐시기예요? 동일직선이다. Wow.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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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E1 F2 아. 이 자식은 이렇게 하고 이 자식은 자, 요렇게. 자, 그럼 여기서 파스칼의 정리를 한번 또 쓸 건데, 우리는 결국에 AB와 LM, BC, MN, C, A, N, L인데, 야, 얘를 다른 말로 써주면은 LM의 교점이라고 하는 거는 봐봐. LM이라 교점이라고 하는 거는 ML과 뭐라고 봐도 돼요? 요거를 D1, E2로 봐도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AB와 뭐시기? D1, E2로 볼 거예요. 왜요? LM과 D1, E2의 교점이 Z잖아요.
그지? 야, 그 다음에 BC하고 여기는 MN이었잖아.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는 E1, F2. 자, 그 다음 CA는 뭐시기로 볼 거냐? CA 어디 갔어? CA 어디 갔죠? 어디가 C예요? C가 안 적혀 있었네. CA와 그 다음에 D2F1, D2F1인데 야, A, B라는 거는 뭐라고 인식을 할 수 있냐면 F1, F2라고 인식을 할 수 있고요. BC라는 거는 뭐라고 인식할 수 있어요? D1, D2. 얘는 E1, E2라고 인식을 할 수 있죠. 그럼 우리가 파스칼의 정리를 써주면 돼요. 어떻게 쓰냐? 네이밍 정해주는 방법 잘 보세요. 1, 2, D1, D2라고 했을 때 4, 5가 E1, F2가 와야 되지. 그러면은 얘를 E1, F2라고 해봐. 그 다음에 D2 머시기, D2 머시기랑 F2 머시기가 와야 되는데 D2F1과 F2 머시기예요? 없죠. E1, E2잖아요. 아, 그러면은 얘를 E1, F2라고 쓰지 말고 F2, E1이라고 쓰는 거야. 그럼 여기가 뭐면 돼? E2면 되지. 즉 D1, D2와 F2, E1, D2, F1과 E1, E2, F1, F2와 E2, D2, E2, D1은 동일직선이다. 즉 여기서 파스칼의 정리에 의해 어떻게 되는 거예요? X, Y, Z가 동일직선이 된다. 오케이? 이해되십니까? 아, 그러므로 결국에 얘네가 동일직선이라는 거는 이 데자르그 역정리 AM, AL, BM, CN이 한 점에서 만나는 것과 필요 충분 조건이기 때문에 증명이 끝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조금 어렵죠? 되게 어려운 문제입니다. 뭐 각채바로 푸는 풀이도 있는데 사실 그림이 워낙 복잡하니까 좀 겁먹게 되는 것도 있고, 각채바를 써서 푸는 거는 사인 정리를 활용해야 되는데 그 사인 정리를 아직 중등부 수준에서 자유자재로 쓰기는 게 은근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한번 그 풀이도 재미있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전 12시 39분인데 여기서 마칠 거고요. 여러분들 이거 듣는 사람들은 뭐 다 학생이고 엄마들은 없을 텐데 여러분 수학에 대해서 아는 거는 어머님 분들이 아니라 여러분이거든요. 경시가 뭐고 시험 문제가 어떻게 나오고 어떤 선생님이 뭘 하고 이런 거는 여러분이 알아요. 그러니까 막 너무 어머님한테 다 맡기지 말고 <laughs> 여러분이 좀 주도적으로 공부를 하면은 뭐든지 결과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무 꼰대 같았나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은 좀 쉬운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 31번에서 만나요. 빠이빠이.